아 나가세요.
아니 미친.
아 빨리 나가세요.
아, 야, 친 거야?
나가시라고요. 나가세요.
친 거야?
나가세요.
친 거냐고.
아 그냥 살짝 나가세요.
아, 진짜.
가 빨리.
알았어, 알았어, 야. 알았어, 알았어.
가라고.
아, 나와서 얘기 좀 하자니까.
아니 싫다니까? 나 남자친구 생겼다고.
야, 그럼 니 나와.
예?
나와, 이 새끼야.
아 뭐라고요? 왜 이랍니까?
아, 이 새끼가 진짜.
야 우리 오빠 괜찮아고.
아
아, 기다려봐. 얘기 좀 하게.
아 뭐?
아, 가자, 가자.
아 싫다고.
아, 왜? 아, 진짜. 야, 내가 알 수도 있잖아.
아 내가 전화하지 말라 그랬지.
아.
아 전화하지 말라 그랬잖아.
아, 전화한 건 미안한데.
아 전화기를 꺼놨으면 전화를 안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!
아니 왜 계속 전화를 하냐고 귀찮게.
아, 사람을 치지 말자.
아 왜 뭐?
치지 마.
네가 나한테 준 공포는 뭔데?
내가 언제 공포를 줬어, 너한테.
네가 공포를 줬잖아 계속 전화하니까.
아, 언제 좀.
아 내 남자친구라고.
야, 네 남자친구야? 아,
나중에
오빠 우리 사귀기로 했잖아요.
물어보자.
오빠가 나 맨날 집 데려다 준다며.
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집을 이제 말해주고 그러니까 위험한 일이 있으니까 집에 데려주고
아 가. 집에 데려다주면 남자친구지.
맞아?
아니요 그러니까 일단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
아, 확실하냐고.
아 맞다고.
아니 아니 다리만 참아 다리만 참고 저기 그러니까 일단 싫다고 하니까 일단 나중에 얘기합시다 예? 지금 일단 먼저 지금 가시고 너무 지금 싸움 싸움 하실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냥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이제 지금 얘기할 거니까. 아, 네가 왜 껴들어? 아, 건들지 말라고 이 자식아.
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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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장난치나 아,
어. 아, 씨발 장난 같냐?
아
야, 쳤어? 야, 니 지금 사람 친 거야?
먼저 치셨잖아요 먼저 치셨
야, 기다, 야, 니 사람 쳤어. 기다려. 내 경찰 부를 거니까.
아 부르세요 부르세요
아, 여보세요? 예, 여기 요 마포 홍대 쪽이거든요. 네.
괜찮아? 아니면 때리지.